안녕하세요. 3분 영어 단어 시간입니다. 여러분은 go 동사로 어디까지 go 해보셨나요? 오늘은 동사 go와 전치사 콤보가 어떻게 의미를 확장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Go의 기본은 가다입니다. 하지만 전치사와 결합하면 단순한 이동을 넘어 추상적인 의미로 발전하지요.
Go to.
먼저 go to입니다. 기본 뜻은 어떤 방향으로 간다입니다. 이 방향성이 확장되어 목표나 목적지에 도달하다라는 뜻이 되었습니다.
I go to school.
내가 현재 습관적으로 도달하는 목적지는 학교다.
She went to the library yesterday.
그녀가 어제 도달한 목적지는 도서관이었다.
Go for.
다음은 go for입니다. 기본은 무엇을 향해 간다입니다. 여기서 확장되어 어떤 대상을 선택하거나 추구하다라는 뜻이 되었지요.
I will go for the blue one.
내가 앞으로 선택할 것은 파란 것이다.
He went for the last piece of pizza.
그가 선택했던 것은 마지막 조각, 즉 피자의 마지막 조각이었다.
You should go for your dreams.
네가 지금 추구해야 할 것은 너의 꿈이다. 세 번째는 go with입니다. 기본은 함께 간다입니다. 여기에서 발전하여 잘 어울리다, 함께 가도록 선택하다라는 의미가 생겼습니다.
This tie goes with your shirt.
이 넥타이가 지금 잘 어울리는 대상은 너의 셔츠다.
Red wine goes well with steak.
레드와인이 일반적으로 잘 어울리는 대상은 스테이크다.
I'll go with Plan B.
내가 앞으로 선택할 것은 plan B다.
I will go with the flow.
나는 대세를 따를게.
Go into.
네 번째는 go into입니다. 기본은 안으로 들어가다입니다. 이제는 확장되어 어떤 영역이나 주제 속으로 깊이 들어가다, 들어가서 조사하다라는 뜻으로 쓰입니다.
She went into the room.
그녀가 과거에 들어갔던 곳은 방 안이었다.
Let's go into details.
지금 조사합시다. 세부 사항을.
He went into politics.
그가 이미 깊이 진입했던 영역은 정치였다.
Go on.
마지막은 go on입니다.
기본은 앞으로 나아가다입니다. 이 개념이 확장되어 멈추지 않고 계속되다, 진행되다라는 뜻을 갖게 되었습니다.
The show must go on.
그 쇼는 앞으로 반드시 계속 진행되어야 합니다.
She went on talking for hours.
그녀가 과거에 계속 이어갔던 것은 말하기였고 여러 시간 동안이었지요.
What's going on here?
무엇이 계속 진행되고 있나요? 지금? 정리해보겠습니다. Go 콤보는 단순한 이동에서 출발하지만 전치사와 만나면서 목표, 선택, 조화, 탐구, 지속 같은 추상적인 개념으로 확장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정말 힘이 됩니다.